자, 반갑습니다. 용서입니다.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입니다. 장문이고요. 장문은 크게 세 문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문장 순서 하나 있고요. 그 다음에 지칭 대상 있고요. 내용 일치입니다. 문제는 참고로 풀지 않을게요. 자, 이제 설명만 길어서 빨리 설명해 보겠습니다. Once upon a time입니다. 한때 there was a king입니다. 아르메니아에 왕이 있었습니다. 여기 그런데 콤마 다음에 관계대명사죠. 계속적인 법입니다. 그런데 and he 하면 되겠죠. 근데 콤마 콤마 이렇게 삽입된 거 빼버리면 그런데 그 왕은 보냈습니다. 어, 그의 왕이죠. 왕의 신하들을 보냈습니다. 전국으로 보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To make입니다. 만들기 위해서. 다음에 요때 proclamation이라는 것은 포고입니다. 포고라는 것은 뭐 이렇게 알리는 거죠. 어, 그래서 전국적으로 다음에 이런 알림을 주기 위해서 뭐 그냥 공포하는 거죠. 이렇게 하겠소 라면서 알리기 위해서 전국에 있는 신하들을 전국에 보냈다는 거죠. 근데 왜 그랬느냐 했더니 이제 주어를 부연 설명하는 분사구문이죠. Being of a curious turn of mind입니다. 호기심이 강한 거죠. 호기심이 강하고요. 그리고 in need of some change입니다. 어떤 변화가 좀 필요했다는 거죠. 궁궐 안에 있어 심심했나 봐요. 자, 이제 이렇게 적은 거죠. 요거를 보거라. Whatever man입니다. 복합관계 형용사입니다. 수업 시간에 충분히 하겠지만은 어, whatever입니다. 누구든 이 말이야. 어, 누구든 어떤 사람이든 간에 너희들 중에죠. 너희들 중에 뭐하는 can prove himself입니다. 자기 자신을 증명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죠. 뭐라고 증명할까요? 가장 거짓말쟁이라는 거죠. 어, 아르메니아에서 가장 거짓말쟁이라고 거짓말쟁이라고 자기 자신을 할 수 있는 사람은 누구나. 그럼 이거는 하자면 anyone입니다. anyone. 아, any man. Any man among you이 되겠죠. 너희들 사이에. Among you. 너희들 사이에. 어떤 거냐면 who can improve, prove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는 건데 이렇게 복합관계 형용사입니다. 누구든 어떤 사람이든 간에 말이야. 어 무슨 어떤 사람이든 간에 너 중에 네가 가장 아르메니아에서 거짓말쟁이라고 하는 사람은 누구나. 그럼 이게 주어가 되는 거죠. 그러면 받게 될 것입니다. 사과를 받게 될 건데 어떤 사과다? made죠. 과거분사죠. 만들어진 사과입니다. 어, 순금으로 만들어졌는데 직접 왕으로부터 이제 하사받게 될 거다 이랬습니다. 이랬더니 전국에 있는 거짓말쟁이들은 다 모이겠죠. 어, 사람들은요, began to swarm입니다. 어, 모이기 시작했습니다. 궁궐로. 어, 모든 마을부터 마을까지 다 했습니다. 이 나라에 있는 사람들 다 모였다는 거죠. 어, 사람들은 또 어떤 계급에 있는 사람들이다. 모든 계급에 있는 사람들. 이때, 이때 rank라는 계층이라는 모든 계층에 있는 사람들. 그리고 모든 조건에 있는 사람들, 어떤 상황에 있는 사람들 다 왔을 거고. 어, 그게 뭐 왕자든 아니면은 뭐 하인이든, 어, 그 다음에 뭐 농부든 뭐 성직자든 그리고 가난하든 어, 가난, 부자든 가난하든 그 이걸 다 읽을 필요 없겠죠. 여하튼 많은 사람들이 전국에서 모여들었다 정도만 하면 되겠죠. There was no lack of liars입니다. 어, 부족하지 않았다는 많았다는 거죠. 어, 거짓말쟁이가 이 땅에 정말 많았습니다. 어, 그러면서 각각 어, 하나의 각각의 사람들은 told, 이야기했은 그의 이야기를 왕에게 했다는 거죠.
None of those lies입니다. 그러나 이렇게 했지만은 이러한 그러한 이야기들 중에 어떤 것도 convince입니다. 확신시키지 못했습니다. 그 왕이 어, convince는 사형식 동사니까 I O D O가 나왔어요. 왕에게 D O입니다. 어, that 이하를 설득시키지 못했어요. 그가 최고의 거짓말을 들었다. 왕이겠죠. 왕이 최고의 거짓말을 들었다는 것을 확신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면서 the king was beginning입니다. 시작했는데 grow tired of입니다. grow tired of라는 것은 싫증나기 시작했습니다. 그의 스포츠, 그의 이제 프로젝트겠죠. 그의 이제 게임, 이런 것들, 그의 뭐 앞에서 말했던 공포, 이런 것들이 어, 싫증나기 시작했고요. 그래서 was thinking of calling the whole contest off입니다. call off라는 것 정도는 알아야겠죠. 취소하는 겁니다. 뭐 하지 않고 without declaring winner입니다. 어, winner 없이 이제 취소할 생각까지 하고 있었다는 거죠. 하고 있었던 겁니다, 생각을. 그때 나타났습니다. 그 앞에 누가 나타났냐면 가난한 사람이 한 사람이 나타났다는 거죠. 자, 됐습니까? 그 앞에 이런 ragged란 누더기를 입은 한 사람이 나타났습니다. 뭐 하면서? 분사구문이죠. 들고서 이 말이죠. 뭐를? 큰 가방을 메고서 어디에? Over his shoulder. 그의 어깨. 요때 his라는 것은 앞에 나오는 poor man을 가리키겠죠. 하면 답은 어, 이게 뭐가 된다? 지칭 대상이 다르게 되겠네요. 라면서 이제 어, what can I do for you? 뭘 도와드릴까? 어, 무슨 일이니? 이라면서 얘가 왕이 물어본 거죠. 어, 이제 말하는 거죠. 어, 그 poor man이 말하기에 slightly bewildered입니다. bewildered라는 건 약간 당황해서 이 말이에요. 약간 당황해가지고 어이구, 어, 왕자님, 어, 왕님이라는 거죠. 어, 폐하 라면 폐하, 어, 당황해서 말하는 거죠. Surely, surely you remember? 어, 확실히 나 모르시나요? 이렇게 하는 거죠. You owe me입니다. 나한테 빚지지 않았습니까? A pot of gold입니다. 어, 금덩어리, 금항아리 나한테 빚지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I have come to collect it입니다. 나는 그거를 받으러 왔습니다. 폐하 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란다? 허이 구라쟁이, 니 완전 개구라쟁이네 라면서 그가 막 왕이 소리치는 거죠. exclaimed라고 큰 소리 치는 거죠. 이런 거짓말쟁이를 봤나? 이렇게 하는 거죠. I owe you입니다. 나는 너한테 no money, 돈을 빚지지 않았어 라고 말하는 거죠. 어이? 완벽한 거짓말쟁이라고요? 라고 하는 거죠. 어, 완벽한 거짓말쟁이라고요? 라면서 그 가난한 사람이 말하는 거죠. 그러면 나한테 완벽한 거짓말쟁이니까 금, 그, 그 뭐지, 금으로 만든 사과를 주이소 라는 거죠. 그러니까 왕이, 콤마, 콤마 가로치면 왕이 이제 말했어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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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완벽한 거짓말쟁이 아니야, 아니, 아니야. 아, 참나. 이러면서 realizing, 깨닫고서 이 말이죠. 깨닫고서. that 이하를 깨닫고서. 그 남자가 trying to trick him. 아, 임마가 나한테 거짓말하고 있구나. 라는 걸 깨달아서 이제 말하는 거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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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이라니까. 뭐다? You are not a liar. 네 거짓말쟁이 아니야. 이랬더만. 그러면 나한테 뭐 금덩어리를 달라, 금 항아리를 달라는 거죠. 네가 나한테 빚진 거를 주이소라고 하는 관계대명사 생략돼 있겠죠?
그 남자가 배야 그러면은 나한테 빚진 항아리를 주이소 이랬다는 거죠. 그 왕은요, 아 이제 뭐다? 요 단어 이제 딜레마를 봤다는 거죠. 어, 이러, 이래도 걸리고, 이러면 뭐, 야 거짓말쟁이야 이러면 금덩어리를 줘야 되고, 어, 야 이거 금덩어리 빌리지 않았어 막 이렇게 하면은 또 뭐 해야 되는 말이고, 어 가면 뭐라 말이야? 이게 거짓말쟁이가 된다는 거죠. 에, 에, 에. 하여튼 이해되겠죠? <laughs> 거짓말 이래도 딜레마에 빠진다는 거죠. 어, 나한테 빌리지 않았다라고 하면은 뭐 네가 거짓말하고 있다면 최고의 거짓말쟁이고요. 그럼 너 최고의 거짓말쟁이가 아니야! 라면 내가 돈을 또 갚아야 되니까. 그는 이제 왕이겠죠. 왕은 뭐했다? 어, handed over the golden apple입니다. 나, 어, 사, 금으로 만든 사과를 줬다. 뭐 이, 이런 비슷한 유형의 일화들은 아마 다 한 번씩 읽어봤을 거고요. 그럼 이게 실제 지문에 나왔을 때 조금의 배경 지식이 있고요. 그리고 시간만 많았으면 충분히 읽어낼 수 있습니다. 근데 이제 시간이 없죠. 학생들이 풀 때는 시간이 촉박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 글이 안 읽어지는 겁니다. 아예 그냥 사십삼, 사십사, 사십오를 그냥 풀지도 않고 찍은 애들도 있을 겁니다. 그냥 시간 관리를 잘 하시고요. 등급에 맞게끔, 절대평가니까 그게 맞게끔 좀 문제 푸는 전략도 세울 필요가 있습니다. 자, 이천십구 학년도 삼월이죠. 어, 삼월 이제 고이 학평 오늘로써 이제 완강했습니다. 자, 수고했습니다.